아, 눈이 별로 안 온다, 맞지?
내 머리 위에는 존나 많이 온 거 같아.
네 머리에는 지금 많이 왔어.
딱 맛있는데.
살아있니? 아이고, 귀신 소굴이네.
아, 기다려봐.
자, 내려갑니다.
기다려봐.
예! 아, 눈이 별로 안 온다, 맞지?
내 머리 위에는 존나 많이 온 거 같은데.
네 머리에는 지금 많이 왔어. 지금 영상 이거 나중에 유튜브 올라갈 거라서 욕은 하지 말고.
눈발이 굵지가 않아. 얇아.
알겠습니다. 개새끼야.
욕하는 말을 할지 모르겠네.
그래.
자, 여기서 올라갑니다.
출발합시다.
입구 괜찮네. 천천히 올라와.
사람 존나 많을 것 같은데, 그지?
흡설이 아니고 쌀이 눈이라서 영상에는 따로 안 잡히네. 아, 지금 여기는 해발 4500m. 지금 산소가 좀 모자라지만 제 뒤에 따라온 친구는 머리가 모자랍니다. <clears throat> 저 앞에 간 친구는 키가 모자라고요.
머리 병신아.
아, 잘못 왔어? 아, 진짜 병신 같네. 앞장 누구, 저 새끼가 앞장 썼잖아.
니가 여 맞다며, 이 병신 새끼야. 다 와간다며.
그래, 서로를 탓하는 우리의 아름다운 우정. 아, 이리 가자. 뭐, 걸으면 좋지, 운동도 하고.
씨발 힘들어 뒤지겠다 막.
자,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좀 삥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일 앞장섰던 새끼가 이 새끼인데, 아씨,
운동하고 싶다며.
운동하고 싶어서.
그래, 운동시켜주잖아.
그래서 말 안 했지, 일부러.
2,000 years later.
원래 이게 천국의 문이가 청상의 문이가 그걸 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 데크가 좀 크긴 한데
그 밑에. 아, 도착했어. 땅바닥에 치자. 응. 아, 알았어, 좀 써봐. 어이, 좋다. 아, 좀 외곽에 치자.
최대한 저 입구 쪽에 치지 뭐.
데크길로 해서 가보자, 저쪽까지.
아니, 여기가 끝일걸?
문 있는 데까지 가보자. 예뻐, 저기.
이게 지금 <laughs> 천국의 문인데 우리 반대로 와가지고 지옥에서 다시 천국으로 들어가고.
일로 왔었어야 돼.
그니까. 오, 괜찮네. 서봐. 오, 이쁘다. 여기 눈 올 때 내일 좀 찍어보자. 태워 언제 서봐. 천국에서 오신 분.
니 그 주사비 그 빨리 그거 서 있어.
문 열고 들어와봐. 문 열고 들어와야지. 그게 멋있지. 이게 천국의 문입니다. Good. 오케이.
이도 찍어줄게.
이게 영상인데.
나와. 태워 나와. 안 시켰어요.
저 천국 맞나요?
예, 거기 문 앞에 두고 가세요.
아, 예.
잘못 오셨어요.
그 설산을 기대했는데.
아, 이거 돈 많았으면 딱인데.
백패킹의 명소.
돈 많았으면 딱인데. 사람도 계속 오네.
저 사람들도 지금 길 잘못 든 것 같은데?
와, 한 15통 되겠는데? 너무 안쪽이다. 응. 좀 편하게 아까 되게 너무 많이 모여있어서 저기도 많이 하는데. <laughs> 저 자리도 좋은 자리거든. 저기, 저, 괜찮아. 내 방이야. 6, 7, 8, 9, 17, 괜찮아.
니 거로 옮기자.
자, 안에 옮기자고.
니 거는 이게 처마가 있어서 눈이 안 들어오잖아. 내 건 처마가 없어. 눈이 다 보여.
눈 좀 쳐맞아야지, 그러니까. 처마 없으면은. 자, 밖에는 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눈 많이 온다.
준서봐, 니 신발 저거 뭐지? 쓰레기 봉투를.
덥다.
그래도 나오니까 좋긴 좋네.
자, 산 잘 나오지? 아, 잘 나온다.
지금 자르지 말고.
그래.
오늘 제사 아니다. 근데 음식이 다 오늘 그러니까 다 제사 음식인데. 자, 오징어 이거 얼마나치? 35,000원?
35,000원.
그래 싼 거야. 이 정도 양에. 한 마리 4만 원씩 받고 이랬어 이거.
중간중간 양파 좀 섞여 있는데 그냥 먹겠습니다.
몇 달 전만 해도.
양파라고? 양파 없는데.
차 죽인다.
앞접시. 야, 간이 딱 된다.
딱 맛있는데. 어?
저번에 이랬어.
일부러 그랬나? 어디로 배불러.
아, 저 지기네, 씨. 자, 여기 보면은 오징어 회 남은 거 이렇게 넣었어. 근데 이게 더 맛있어. 미쳤다. 이거 봐라.
야, 들어.
자,
기다려, 그냥 솔직히.
눈 많이 온다, 야. 죽이네.
1도.
1도? 뭔 소리고?
고라니 울음소리.
고라니 그렇게 안 울지. 아!
개새끼야! 개새끼야! 고라니.
고라니가 그러잖아. 못 먹어도 고라니. 원래 타짜 아니었나? 고라니가 원래 타짜였지.
못 먹어도 고라니.
어. 고라니요? 제가 알던 최고의 타짜였죠.
씨. 오, 존나 미끄럽다. 존나 기분 존나 좋은데.
내려가봐, 섭이. 와우. 야, 이거 근데 다치겠다. 어? 또 갑자기 가서 못 사게 구네. 야, 저 새끼 죽이자. <laughs> 잘 맞춘다.
그러게.
배운 새끼네.
아, 여기는 진짜 와이프랑 같이 오고 싶어. 그지?
그래서 운행할 때는,
야, 저 아닌 것 같은데.
파카 입으면 안 돼. 아씨, 빙신 새끼 한 명 때문에 계속 길을 헤매고 있어요. 헛소리 하지 말고,
여기도 가까이
뭐 일상 대화하듯이 그래 하지 말고. 영상 찍고 있는데. 아씨.
아, 더워. 이거 하나씩 벗다가 이제 저쪽으로 죽는 거야.
나중에 도착할 때 주면은 팬티 하나만 입고 있다니까. 진짜. 내가 그랬다니까. 그래갖고 신고 당할 뻔했어.
씨발, 이게 보이나? 저 아직 온기가 느껴진다.
누가 토했네. 이게 더워서 하나씩 벗다 보면 나중에 하면 내 피부 가죽도 벗고 있다니까.
아, 씨발, 힘들어. 아, 힘들어.
마음에 드나?
와,
확실히 좋나?
재밌어.
오케이.
The next day.
와, 또 눈이 오네. 얘 다들 살아있나? 아. 에? 기침하고 보니까 살아있네. 살아있니? 아이고, 귀신 소굴이네. 오케이. 자, 내려갑니다.
기다려봐.
예! 아, 드디어 거의 다 내려왔다. 씨. 재밌었다. 잘 놀다 갑니다. 태호예이. 니 지금 캐릭터 같다, 얼굴이.
그렇지.
야, 한마디 해라. 나 유튜브에 올릴 거다. 옹심이 칼국수.
강원도에 신발도 없어.
조심하라. 가라.